피고인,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?
이 질문이 날카로웠던 이유는 겉으로는 공손하지만 어떻게 답해도 불리한 덫 질문이기 때문입니다. 이 질문에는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. 아닙니다 라고 하면 말과 행동이 서로 안 맞아서 거짓말처럼 보이고 맞습니다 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. 스스로 비겁했다고 인정하는 꼴이기 때문입니다. 한국에서는 윗사람이 책임져야 한다는 기대가 강해서 부하 탓인가요? 라는 말은 곧바로 비겁한 리더 이미지를 만들게 됩니다. 그리고 단정형이 아니라 질문형으로 말했기 때문에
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?
더 임팩트가 있었습니다. 당신 책임입니다 라고 단정하면 상대는 아닙니다 라고 바로 반박하면 그만이죠. 말의 힘이 약해지는 이유입니다. 단정은 결국 내 의견을 말하는 것이고 질문은 시청자까지 함께 생각하게 만들어 심판자가 국민으로 넘어갑니다. 또한 이 질문도 상당히 디테일했습니다. 전가하시는 건가요? 라고 하면 압박감이 상대적으로 약하죠.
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?
전가하시는 건 아니죠? 라는 건 확인 플러스 도덕적인 압박까지 함께 가는 질문입니다. 설마 그렇게까지 비겁하진 않죠? 라는 의미가 담긴 질문이 됩니다. 홍장원님의 비언어는 전반적으로 차분하고 감정이 완전히 배제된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. 흥분을 안 하고 차분하게 말할수록 국민들은 훨씬 더 신뢰를 느끼게 됩니다.